믿음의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난 언제나 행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즐겁게 삽니다. 이렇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2편 7절로 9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편 7절로 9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야훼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아멘. 만왕의 왕 예수님, 한번 따라하실까요? 만왕의 왕 예수님. 이 어떤 제목으로 빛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독일에 가서 사역을 할 때 길거리를 지나다 보면 티셔츠에 웬 남자의 얼굴이 박혀져 있는 그런 티셔츠를 입고 다니는 젊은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가 누구인지 잘 몰랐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는 아르헨티나의 혁명가 체게바라였습니다. 이 체게바라는 원래 아르헨티나의 의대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젊은 시절에 오토바이를 타고 남미 일대를 쭉 여행을 하다가 부자들과 군부가 결탁을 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고통을 주는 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을 다시금 제대로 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 공산주의라고 생각해서 공산주의에 빠져서 피델 카스트로와 함께 쿠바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켰고 마침내 쿠바가 공산화하는데 결정적 기여를 했습니다. 그는 그 쿠바에서 장관까지 역임하면서 탄탄대로를 달릴 수가 있었는데 쿠바뿐 아니라 전 세계 가난한 사람들을 공산주의를 통해서 돕겠다는 마음으로 세계 곳곳에 가서서 공산주의 혁명을 위해 싸우다가 결국 볼리비아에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비록 공산주의자지만 그렇게 순수한 열망을 가지고 공산주의를 통해서 가난한 이웃들을 돕겠다는 그 열정이 많은 젊은이들을 매료시켜서 그의 사진을 티셔츠에 박고 그런 그림을 보면서 그를 흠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체게바라야말로 이 시대의 예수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그를 미화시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잘못된 사상에 빠져서 잘못된 이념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불운한 혁명가에 불과하지 어떻게 그가 감히 예수님과 비견할 수가 있고 그런 잘못된 사상이 어떻게 세상을 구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제 주님과 함께 살게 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잘못 믿으면 안 되고 예수님을 잘 믿어야 바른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승리의 삶을 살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어떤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 잘못 알고 예수님을 잘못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잘못 판단하기 때문에 이단이 나오게 되고 많은 어려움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1000년 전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편 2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오실지 시편 기자가 예언했는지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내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닫고 예수님을 바로 믿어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오시기 1000년 전에 오늘 시편의 말씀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제일 먼저 첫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을 믿어도 제대로 알고 믿어야지 잘 모르고 믿으면 문제가 심각합니다. 신천지가, 하나님의 교회가, 안식교가, 많은 이단들이 이처럼 사회를 혼란시키고 교회를 미혹하는 중요한 이유도 예수님을 잘못 알고 잘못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예요. 제가 한 번은 어떤 교회 부교회를 갔는데 거기 집사님이 식사 대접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성경이 모두 몇 권으로 되어 있습니까? 나에게 무슨 시험을 하시나 해서 66권으로 되어 있죠. 그러자 그분이 핑계로 웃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우리 교회는 성경 말씀이 67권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깜짝 놀랐습니다. 혹시 이단에 빠진 분들이 있는가? 아니, 어떤 분들이 그렇습니까? 성경 말씀이 왜 67권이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어떤 분들은 내가 복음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67권으로 그렇게 자기 얘기를 하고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합니다. 아하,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자기 생각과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분이 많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면 안 됩니다. 그런 뜻으로 내가 복음 있다고 얘기를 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죠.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 나의 신앙 가운데에도 이 내가 복음을 없애야 됩니다. 진리의 말씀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진리의 말씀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언제나 한결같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즉 참 인간이면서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에 이처럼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늘 아버지가 예수님을 소개할 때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말씀하실 때 하나님을 호칭할 때 어떻게 호칭합니까? 언제나 내 아버지라고 호칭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대한 호칭은 언제나 내 아버지입니다. 딱 한 번 십자가에 달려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할 때 그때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외쳤고 모든 하나님께 대한 호칭은 아버지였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예수님 오시기 1000년 전에 이처럼 고백하죠. 7절 말씀에 내가 야훼의 명령을 전하노라. 야훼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의 어느 누구를 내 아들이라고 내가 저를 낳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낳았다는 것도 육체적으로 낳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아버지와 자식같이 같지만 서로 다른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 1장 3절을 말씀하죠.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지만 단순히 우리처럼 인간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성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신성을 가지신 예수님입니다. 즉 참 신이요 참 인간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인간으로만 생각하게 되면 그때부터 수많은 이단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AD 325년에 첫 종교회의가 있었는데 그때 그 종교회의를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아리우스라는 이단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 아리우스는 예수님을 뛰어난 인간으로 아주 고매한 선생님으로 얘기하지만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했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자꾸만 이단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것은 초대교회 때부터 이제까지 2000년 동안 계속 있어 왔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심지어 교회 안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뛰어난 선생님으로 선지자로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모든 인류가 본받아야 될 스승이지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일 수 있느냐는 것이죠. 마귀는 이 공격으로 점점 더 많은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많은 믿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신으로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세계 4대 성자 중에 한 명으로 인간으로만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말씀 시편 2편 2절로 3절에 말씀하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야훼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2000년 동안 내내 마귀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예수님은 좋은 분이야. 예수님 뛰어난 분이야. 예수님 사랑이 많은 분이야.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이야. 예수님을 인간의 자리에 끌어내리려고 하면 더 이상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같은 인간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습니다. 뛰어난 선생으로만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무너뜨리고 참신앙을 회파하는 것이죠. 제가 오늘의 묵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젊은 시절에 니코스 카잔치키스가 쓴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는 책을 보았습니다. 젊은 날 그 책이 서점에 있길래 사서 보고 그리스도가 들어와서 아, 예수님께서 최후의 유혹을 잘 이기신 내용이구나 하고 내용을 봤는데 책을 보다가 점점 그 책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이런 책을 쓸 수가 있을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려고 하다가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몰래 십자가에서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서 두 사람이 어디 숨어서 결혼을 하고 그리고 아이를 낳고 사는데 이것을 나중에 제자들이 알아내고 예수님이 그렇게 살아서 인간으로 살게 되면 제자들의 믿음이 헛된 믿음이 될 수 있으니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설이 어디 있을까? 그런데 나중에 보니 그것은 실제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지막 가장 극심한 고통 가운데 만일 내가 이 십자가를 내려가면 이렇게 일들이 전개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결국 그 유혹을 이기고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했다는 내용이에요. 그렇게 유혹을 이겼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 당시에 그 내용이 하도 불순하고 그 생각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한다고 해서 그런 그리스 정교에서 파문을 당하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같은 이야기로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라고 주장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 경우가 댄 브라운의 다빈치 코드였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원수 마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의 독생자요 참 하나님이심을 부인하게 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 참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이 믿음이야말로 우리의 믿음의 가장 기본되는 믿음이니 참 신이요 참 인간이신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둘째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신 말씀이신 하나님이시죠. 요한복음 1장 1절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까? 인간을 제외하고는 모두 말씀으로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 모든 것이 창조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여러분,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이시니 이 세상 모든 것이 누구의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것이에요. 오늘 말씀 시편 2편 8절 9절 말씀하죠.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예수님 오시기 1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시편 기자를 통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분으로 오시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일 뿐 아니라 이 모든 세상 것의 주인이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보는 저 푸른 하늘도, 우리가 아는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것을 만드신 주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요즘 마치 하늘이 구멍에 뚫린 것처럼 곳곳에 기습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무섭게 내리는 폭우들을 보면서 새삼 자연의 무서움을 우리가 느끼고 하는데, 저 내리는 비도, 비가 내리게 하는 구름도, 이와 같은 자연의 법칙도 누가 만드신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만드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나의 친구로 믿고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주님으로 믿는데 정말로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닙니다. 뛰어난 선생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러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은혜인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나와 같은 육체의 몸을 입으시고 오셔서 그 십자가에서 온갖 고난을 다 당하신 겁니다. 세상 모든 만물의 창조자가 어떤 종교에서 어떤 신앙에서 이런 위대한 사랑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온갖 고난과 수치와 아픔을 다 당하신 것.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로마에 반역했다가 처형당한 죄수가 아닙니다. 좋은 사상을 가르칠 한 사람의 선생만이 아닙니다. 세상 모든 만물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부여받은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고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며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이 원하시면 못할 것이 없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작정하시면 주시지 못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예수님은 이처럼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6장 23절 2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답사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믿습니까? 믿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너희들에게 채워주겠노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천국 갈 때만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나의 창조자여 나의 주인이심을 믿으면, 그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말씀 따라 기도하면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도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게 될 때 그때부터 주님의 돌보심 가운데 주님과 함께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어떤 문제를 만나도, 어떤 고난을 겪어도, 어떤 실패가 나를 가로막아도 여러분 염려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주눅들지도 마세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는데, 세상 모든 것 주인 되시는 주님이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데, 나에게 구하라 내가 이뤄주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왜 염려하고 왜 걱정하고 왜 두려워하고 왜 낙심합니까? 저도 이제까지 주님 믿으며 살면서 때로는 어려움도 만나고 고난의 길도 걷고 실패를 당하기도 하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내놓고 보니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 다 맡기고 주님 아시죠? 보시죠? 기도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그렇게 놀랍게 역사하시는지, 정말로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모든 사정과 변을 다 아시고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한 집사님도 제게 그런 간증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저희 남편이 직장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승진을 위해서 애쓰고 공부도 하고 또 열심히 기도도 했는데 승진이 되지 않아서, 아, 우리 남편도 이제 승진도 안 되고 회사에서 나봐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 승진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하나님께 작정하고 100일간 새벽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기회에 저희 부부의 기도를 들으시고 승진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안 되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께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니까 우리 주님이 내 남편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승진하게 하시고 다시 열심히 직장생활하게 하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필요할 때 저희 남편을 이끌어 주시고 마침 승진할 그때 좋은 보직이 있어서 제 남편이 그쪽으로 가게 하시니 하나님은 정말 저희보다 저희의 사정과 형편을 더 잘 아십니다 하고 간증을 하셔요.
저도 그 말씀을 듣고 깊은 공감을 가졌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껏 살아왔던 여러분들의 지난 날들을 보십시오. 아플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막막할 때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도 끝까지 주님 믿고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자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 끝까지 믿으면, 포기하지 않고 믿으면 주님 우리에게 반드시 기쁨을 주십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유일한 구주가 되십니다. 참다운 신앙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는 믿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사람의 판단이 아니라, 사람의 이성으로 예수님을 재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말씀하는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오늘 시편 2편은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예수님 어떤 분이라고 말씀합니까? 그 창조자 예수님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나의 구주 예수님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꼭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독생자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이 나를 대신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 사랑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은 못하고 있지만 매월 한 달에 한 번씩 성찬을 한 이유가 뭡니까? 그 포도주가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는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그 떡이 나를 대신해서 찢기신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누가복음 22장 19절 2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여러분, 누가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습니까? 누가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구원할 수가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으로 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죽으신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유일한 구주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석가도 있고 공자도 있고 마호멧도 있습니다. 그들은 위대한 선생일지 몰라도 나를 구원할 구주가 될 수가 없어요. 왜? 그들도 다 죽었는데.
나를 대리해서 어떤 희생도 하지 않았는데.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리고 그 사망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될 자격을 얻게 되신 겁니다. 그러게 오늘 말씀 시편 2편 11절 12절 말씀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야훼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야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의 아들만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구원할 구주가 되신다는 거죠. 아들에게 입맞추라. 아들이신 예수님만을 믿고 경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로 말씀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벌써 한 15, 16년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한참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을 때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한 100km 떨어진 클랩에 사시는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이 저에게 오셔서 목사님 상담할 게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입니까? 했더니 하시는 말씀이, 저희 동네에 다른 한인이 살고 있는데 그 분이 저에게 와서 자기가 아는 아주 훌륭한 선교사님이 계시는데 그 선교사님이 아주 성경 말씀을 잘 가르치니까 함께 성경 말씀을 공부해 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오기도 너무나 멀고 주일만 올 수 있는데 그러면 한번 성경 공부를 해볼까 하고 그 성경 공부를 아내와 함께 갔는데 성경 공부를 하는데 조금 이상합니다. 목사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제가 계속 가서 성경 공부를 해도 되겠습니까? 그런데 딱 얘기를 들어보니까 신천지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만 해도 한국에서 신천지가 막 맹렬하게 포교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지만 독일까지 왔다는 건 몰랐는데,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절대 가지 마십시오. 그거 아주 흉악한 이단입니다. 거기 가면 절대 안 됩니다. 정말 그렇게 안 좋은 겁니까? 예, 지금 한국에서 난리가 났는데 여기 독일까지 왔네요. 그러니 가지 마세요. 그래서 다행히 그분이 한 번 가보고 더 이상 가지 않았고, 그 이후로 성도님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에서 한참 활동하는 신천지가 드디어 독일까지 왔다고 합니다. 또 알아보니 이미 프랑크푸르트 지역에는 많이 퍼져 있다는 얘기까지 듣게 됐어요. 세상에 신천지가 독일까지 와서 그렇게 포교 활동을 하다니, 그들도 그들 나름대로 선교한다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성경 말씀에 예수님의 다른 이름, 이만희라는 이름을 줬습니까? 안상효라는 이름을 줬습니까? 그 누구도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다른 이름을 믿고 따르다가 폐가 망신하고 인생이 망가지고 신앙을 열어버리고 가정의 큰 위기를 만납니다. 여러분, 절대 예수님의 다른 분을, 다른 일을 나의 구주로 믿어서는 안 돼요. 너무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신천지 실체가 이번 일을 통해서 낱낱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고, 또 이번에 교주인 이만희가 구속되면서 또 한 번의 큰 타격을 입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기회에 우리는 사람들을 미혹하고 교회를 넘어뜨리는 이 모든 이단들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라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이 땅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요, 예수님은 세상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예수님은 나의 구주임을 믿고 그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기고 말씀 따라 살아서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나도 나의 구주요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힘을 드린 손길마다 30배, 60배, 100배, 만배로 갚아주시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